예, 이제 그 캠프장이 거의 다 거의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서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사용해도 되는 그런 그 상황에 놓여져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제가 재정을 좀 담당하고 있어서 아는데, 무슨 물건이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더라고요. 끊임없이 사고 또 사고 또 사고 계속 이게 구입하는 것의 연속인데 참 물건 하나 살 때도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모두 모여서 샘플을 갖다가 연구해야 되고 또 좋은 점, 안 좋은 점 그런 많은 고민을 통해서 이렇게 물건이 하나하나 사가는데 참 이게 신앙의 실제를 참 보는 것 같습니다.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그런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 같고요. 캠프장 이용하는 것도 참 너무 좋지만 캠프장을 이렇게 완성해 가면서 우리가 배우는 것들 또한 굉장히 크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그 시편 23편에 대해서 교제를 하고 싶습니다. 저저번 주에 그 우리 유한영 형제님께서 잘 용어에 대해서도 설명해 주시고 여러 가지 그 양들의 특징이라든지에 대해서 잘 설명해 주셨는데요. 덧붙여서 이렇게 성도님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23편 한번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시편 23편은 우리가 주일학교 다닐 때 거의 빠지지 않고 암송했던 그런 성경이고요. 또 강단에서도 굉장히 많이 인용되기도 하고 언급되기도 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리고 크리스천들이 운영하는 그런 식당이나 가게 보면은 이렇게 흔하게 액자에 걸려있는 것을 우리가 심심치 않게 볼 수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시편 23편은 저저번 주에 완영님 설명해 주셨는데 압살롬이 이제 반역해서 다윗이 굉장히 곤란한 그런 상황에 있을 때 이렇게 지은 시라고 그렇게 얘기들을 합니다. 그런데 그 말이 일단 맞는 것 같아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고백을 할 때는 다윗이 아무것도 없을 때, 궁궐에서 호의호식하면서 모든 금은보화를 가득 가지고 있을 때 내뱉은 고백이 아니고, 자신이 빈 털터리가 되었을 때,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고 의지할 만한 것이 전혀 없을 때 하는 고백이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입니다. 부족함을 느끼지 않는 이유는 여호와께서 나의 목자시기에 부족함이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실 우리는 실컷 내 마음대로 마음껏 살아놓고는 하나님이 인도하셨다고 이게 포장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내 생각과 하나님의 뜻 사이에 경계선은 어디일까요? 참 우리가 애매하잖아요. 저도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경계선이 어디까지가 내 생각이고 어디까지가 하나님의 뜻인지. 그런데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마음이 깨끗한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뜻이 잘 들리고 보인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양심이 선한 사람에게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거짓 없는 믿음을 가진 사람에게도 하나님의 뜻이 선명하게, 흐릿하지 않고 선명하게 들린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에 따른 사랑의 열매가 맺힐 때는 우리는 확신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그래서 내가 들으려고 하면은 사실 내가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런 사람이 참 저부터 시작해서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영혼의 열매를 맺히는 사람이 이런 사람 아니겠습니까? 마음이 깨끗하고 양심이 선하고 거짓 없는 믿음을 가진 거죠. 영혼의 열매를 맺히는 사람. 교리가 좀 허접하고 아는 것이 조금 부족하다 할지라도 영혼의 열매를 맺히는 사람의 하나님의 음성을 정확하게 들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그쪽에 줄을 서더라도 그쪽에 줄을 서면 됩니다. 똑똑한 사람의 뒤에 줄을 서는 것이 아니고 사사롭게 막 모이라 그런 얘기는 아니겠죠. 내가 나의 목자가 되는 것이 아니고 세상이 나의 목자가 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나의 목자가 되실 때 나는 부족함이 없다라고 이 다윗처럼 고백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양이 있습니다. 이 양. 양은 어떤 상태냐면 그냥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모르지만 그냥 땅바닥에 털썩 주저앉아 있는 양입니다. 눈만 끔뻑끔뻑 뜨고 움직일 수가 없어요. 힘이 다 빠져서. 누가 발로 차면은 그냥 눈만 뜨고 발로 채임을 당해요. 사나운 짐승이 와서 물어 뜯으려고 하면은 도망갈 힘도 없어서 그냥 그 자리에 앉아서 잡아먹혀야 되는 그런 양입니다. 그런데 정신은 멀쩡해요.
그런 양 한 마리가 있는데 목자가 그런 양을 보고 어? 내 재산이 왜 저래? 어? 내 물건인데? 어? 오늘 저녁 때 냄비에다 삶을까? 고기 덩어리지. 이런 것이 아니고 그 양을 들쳐미고 혹은 안고 푸른 풀밭을 찾아 돌아다닙니다. 그리고 발견하고는 그 양을 푸른 풀밭에 누이시고 다치지 않게 살며시 내려놓습니다. 어여, 기운 차려야지. 힘내야지. 맛있는 풀이 있어. 그 양의 머리를 쓰다듬으면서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양은 먹을 힘도 없어요. 그런데 주위에는 목자가 있고 푸른 풀밭이 있어요. 조금씩 조금씩 그 풀을 뜯어 먹기 시작합니다. 그리고는 기력이 조금 생겼어요. 이제는 걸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풀을 먹어서. 그러니까 이제 목자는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십니다. 양이 갈증나요. 목마려워요. 저 좀 물가로 데려다 주세요. 하기 전에 목자는 야, 이리 따라와. 네가 쉴 수 있는 곳이 있어. 갈증이 나면 먹을 수도 있는 그 맑은 시냇물이 졸졸 흐르는 그 물가로 양을 인도하여 끌고 가십니다. 이런 목자가 있다라면 세상 사람들은 뭐라고 할까요? 마음이 삐뚤어진 사람은 바보라고 하겠죠. 그러나 우리는 선한 목자라고 얘기합니다. 양이 요구하기도 전에 맑은 물가로 인도하는 그 목자를 인자하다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양은 이 목자의 그냥 그저 재산이 아니고 그냥 동반자하고 친구처럼 여겨지는 것 같습니다. 보통 목자들은 많은 양들을 보살펴야 하기 때문에 풀밭으로 양들을 인도하면은 경쟁적으로 양들은 풀을 뜯어야 되고 물가로 인도하면은 무조건 물을 마셔야 됩니다. 왜? 다른 곳으로 또 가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나 23편의 목자는 조급하지 않고 지쳐 쓰러진 양을 그 물건 취급, 재산 취급하지 않고 인격적으로 존중해주고 있습니다. 양이 열심히 풀을 뜯고 물을 마셔서 기력을 회복하지만 그 일을 베푸신 분은 그 목자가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내가 풀을 뜯고 기력을 얻었다고 해서 그것을 내 공로로 내 이름에 영광을 돌려서는 안 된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풀을 뜯고 물을 마신 것은 첫 번째는 내 영혼을 소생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러므로 그 에너지로 하나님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게 하기 위함입니다. 내가 누리는 풍족함들, 내가 누리는 많은 것들이 하나님 안에서 내 영혼이 생기를 얻지 못하고 하나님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게 하지 못하는 그런 풍족함이라면 그것은 우리가 의의 길에 놓여 있는 것이 아니라 죄의 길에 놓여 있고 그것은 그냥 죄 짓고 있을 뿐입니다. 우리는 만사 형통해서 잘 됐다고 생각할, 축복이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것을 어떻게 축복이 되겠습니까? 내 영혼이 살아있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지 못하는데 아무리 풍성하다 한들 그것이 나에게 무슨 축복이 될까요? 소돔에서 많은 것들을 가졌지만 결국은 소금 기둥이 되었잖아요. 롯의 아내가. 그래서 다윗은 이걸 뼈저리게 알고 있었어요. 이런 고백을 합니다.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직 주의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을 인하여 주의 이름에 돌리소서. 다윗은 경험을 통해서 사무치게 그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힘들면 힘들다고 얘기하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라고까지 표현을 하지 않습니다. 다윗은 굉장히 용감한 사람입니다. 우리랑은 레벨이 다른 사람이에요. 거의 소년 시절에 사자랑 싸운 사람이에요. 사자랑 싸울 수 있습니까? 아무리 금은보화 금덩이가 있더라 하더라도 사자가 안고 있는데 그거 뺏어올 수 있습니까? 다윗은 사자가 어린 양을 물고 갈 때 그 사자의 입에서 양을 뺏어온 사람이에요. 자기 목숨의 안위보다 양을 돌보는 것을 더 소중하게 생각한 사람이 다윗입니다. 저 같으면 그랬을 것 같아요. 제가 다윗이라면 어린 양아 고맙다. 너의 희생을 내가 영원히 기억할게. 네 덕분에 내가 살았다. 다윗은 그러지 않았어요. 자기 목숨을 걸고 그 양을 지켰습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골리앗, 자기 등치의 몇 배는 되죠. 골리앗과 싸우는데 뭐 활이 있다든가 총이 있다든가 그런 것도 없어요. 돌멩이를 줍는 거예요. 골리앗이 기가 막힌 거예요. 네가 지금 나를 가지고 장난치냐? 막 그렇게 얘기를 해요. 성경 보면은 너를 저 새의 밥이 되게 해줄게.
그리고 왕이 되었을 때도 뒷전에서 돌격 앞으로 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자기가 선봉에 서서 칼 들고 싸운 사람이 다윗입니다. 그래서 신하들이 하도 불안하니까 제발 좀 나가지 좀 마세요. 우리가 싸울 테니까. 왕이 죽으시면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잠깐 안 나간 적이 있어요. 죽기를 두려워하는 사람이 아니고 전쟁을 무서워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용기와 용맹함으로 가득 차 있는 사람이에요. 두려울 게 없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지금 23편에 자기에게 칼을 겨누고 있는 사람이 누굽니까? 자기 아들입니다. 자기 아들. 사랑하는 아들. 자기 아들이 칼을 겨누고 있는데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용기와 용맹함이 무슨 의미가 있어요? 자식하고 싸워요? 칼 들고? 자기가 죽고 말지 칼 들고 싸울 사람이 아니에요. 그래서 압살롬이 죽었을 때 다윗은 이런 고백을 합니다. 왕의 마음이 심히 아파 문루로 올라가서 우니라. 저가 올라갈 때에 말하기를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압살롬아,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다면 압살롬 내 아들아, 내 아들아. 서럽게 울부짖으면서 울어요. 자기 아들을 위해서. 그런데 그 아들이 칼을 겨누고 있는데 나를 죽이려고 하는 저 나쁜 놈, 내가 가만두지 않겠어. 그게 아닌 거예요. 그것 때문에 그냥 온 힘이, 내가 아버지라도 그럴 것 같아요. 싸울 기력도 의지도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그냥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놓여 있는 것처럼 온 힘이 빠져서 그냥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아서 그냥 움직일 수 없는 그런 무기력하고 무능력한 상태가 지금 23편에 나오는 다윗의 모습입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앞으로 가야 될지 뒤로 가야 될지도 모르는 그런 상태에 다윗이 놓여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의지할 만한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멍하니 앉아 있을 뿐이에요. 그리고 다윗에게는 아히도벨이라는 전략가, 천재 전략가가 있었습니다. 이 지략이 굉장히 뛰어난 사람인데 성경에는 어떻게 표현하냐면은 아히도벨이 꾀를 대면은 하나님께 물어서 들은 말씀과 일반이라. 그러니까 어느 정도겠어요? 이길 수 있겠어요? 그런 전략가랑 <laughs> 붙어서 싸우면. 그런데 그 사람이 압살롬 편에 가버린 거예요. 다윗은 이제 아히도벨을 알고 있거든요. 그 사람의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그래서 기도까지 해요. 성경에 보면은 아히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하옵소서라고 하나님께 기도까지 할 정도면 이 아히도벨이라는 사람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알 수가 있어요.
수준이 너무 높다 보니까 이 레벨이 안 맞잖아요. 압살롬의 그 참모들이 쫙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아히도벨의 의견이 채택이 안 돼요. 너무 높다 보니까 수준이 떨어져서. 그래가지고는 아히도벨은 칼을 뽑기도 전에 자기가 졌다는 걸 알아요. 왜? 똑똑하니까. 자살해버립니다. 세상에서 아무리 똑똑하고 유능해도 절망 가운데, 낙담 가운데 앞뒤가 꽉꽉 막혀버리면 결국 종착역이 어디 있겠어요? 자살이죠. 그런데 다윗은 그와 대조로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자기가 무기력하고 무능력할 때 하나님을 철저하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다윗을 향해서 혀를 찼을 거예요. 아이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 같더니 아이고, 우리가 모르는 뭔가가 있었구만. 그러니까 하나님 벌 받아서 저렇게 되지. 자식한테 쫓기고 저렇게 엄청난 고난을 겪고 있지. 수많은 사람들의 비웃음, 자기 자식의 칼끝, 그리고 훌륭한 신하들의 떠나감. 다윗은 외톨이가 되었습니다. 그때 양을 들쳐매는 그 목자처럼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얘기하시는 것입니다. 다윗아, 기운 차려야지. 내가 네 옆에 있잖아. 우리 함께 이겨내자. 사람들은 참 그런 것 같아요. 고통을 벗어나는데 집중을 해요. 이 고통만 벗어나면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발 좀 벗어나게 해달라고 오로지 그것에만 몰두를 합니다. 성도의 고통을 함께 해야 되고 그것을 치유받기 위해서 우리는 늘 기도해야 되고 공감해야 되고 그 고통을 나누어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더 함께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함께 하심으로 그 사람을 연단해 가시고 하나님께 대한 사랑을 더 깊게 하는데 또한 역시 중요하게 생각하십니다. 고난이나 고통을 통해서 배우는 것이 너무 많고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알 수 있는 매우 소중한 기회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분이 택하신 사람들을 적극 이 고난을 활용해서 성장시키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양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입니까? 하지만 다윗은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기력하고 무능력한 상황일지라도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그 가운데서 지켜주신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어떻게 나를 지켜주신다는 말인가요? 지팡이는 끝이 구부러져 있어요. 그래서 양들을 돌보는 데 사용합니다. 하도 먹는데 그냥 집중하다 보면 절벽이 있는지도 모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목자가 지팡이로 야, 그리 가면 안 돼 하고 목을 끌어당깁니다.
그리고 막대기는 쌓아나온 짐승들로부터, 양을 해치려는 짐승들로부터 내쫓고 혼내기 위해서 이 막대기를 사용합니다. 다윗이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을 때 그는 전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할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보면은 야곱이 그러했습니다. 야곱도 거의 천재적이에요. 이 세상에 양을 키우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 사람한테 물어보면은 껍질, 뭐 나무 껍질 벗겨가지고 양 색깔 바꿔보라면은 바꿀 수 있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야곱은 뭐 어떤 기술이 있었는지 모르는데 뭐 나무 껍질 좀 벗겨놓고 어떻게 할게 하니까는 양이 나면 색깔이 다 바뀌어버려요. 거의 유전자 조작 기술까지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아도 될 만큼 머리가 해박하고 뛰어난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무너뜨리십니다. 아무것도 그냥 사면 초가에 빠지게 해서 정말 하나님 아니면 안 되게끔, 그래서 씨름해가지고 날 죽이든지 살리든지 나와 함께 해달라고. 그래서 환도뼈를 치시잖아요. 그래서 나중에는 평생 지팡이로 절뚝거리면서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을 겸손하게 하셨고 지팡이를 짚게 하셔서 그 겸손을 유지하게 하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어떻습니까? 삼층천, 천국까지 갔다 온 사람입니다. 그런데 사단의 가시를 주셨어요. 세 번을 기도하셨는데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얼마나 교만해질 수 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을 겸손하게 하셨고 그 겸손을 유지할 수 있도록 사단의 가시를 주셨습니다. 겸손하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 겸손을 유지하게 하시는 분도 역시 하나님이십니다. 모세도 그렇고 아브라함도 그렇고 하나님께서 그분의 지혜로 사람들을 이끌고 가시고 성장시키시고 빚어가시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원수가 앞에 있는데 밥을 먹는다는 거예요. 평안을 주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상황이든지 평안을 잃지 않게 하십니다. 우리가 평안을 잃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사단이 박수치고 좋아하겠죠. 우리 유인가 형님이 참 고생을 하시는데 제가 <laughs> 인용을 좀 몇 번 했습니다.
평생 하나님을 위해서 수고를 하셨는데 하나님, 결국 저에게 주신 것이 결과가 겨우 이겁니까? 라고 한다면 누가 기뻐하겠어요? 강단에서도 여러 번 사례를 들어서 말씀하셨지만 이 평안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 그것은 세상에 줄 수가 없고 세상 사람들은 꿈도 꿀 수 없고 누릴 수도 없는 그 평안. 그 평안을 주님께서 주신다는 것입니다. 기름으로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선지자나 제사장이나 왕을 세울 때는 기름을 부어서 세웠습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셨다라는 뜻입니다. 태초에 내가 태어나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예수님을 만나게 하셨습니다. 제가 뭐라고 이 자리에 서서 교제를 하겠습니까? 저는 배운 것도 없고 가진 것도 없고 아무것도 아니에요. 우리가 뭐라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겠어요? 그저 죄인들인데 완벽하게 거룩하신 하나님께, 하나님이 뭐 부족해서 우리가 연보를 하겠습니까? 우리는 희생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하나님 나라에 가면 모두가 외칠 것입니다. 아, 그건 나의 특권이었구나. 정말 감지덕지한 일이었구나. 좀 더 할 걸. 그런 아쉬움이 있을 것 같아요. 기름으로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정말 하나님이 택하셨고 그것은 우리에게는 너무나도 감지덕지한 일입니다. 내 잔이 넘치나이다. 이런 고백이 늘 잊지 않고 울려 퍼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여, 사람이 무엇이관대 주께서 저를 알아주시며 인생이 무엇이관대 저를 생각하시나이까. 내가 무엇이관대 주 여호와여 나는 누구오며 내 집은 무엇이관대 나로 이에 이르게 하셨나이까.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택하심은 정말 우리를 우리의 잔이 넘치게 하고 감지덕지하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힘이 없어 털썩 주저앉아 있는 무기력하고 무능력한 양을 안고 푸른 풀밭을 찾아 헤매는 목자는 선한 목자입니다. 양이 요구하기도 전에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사려 깊은 그 목자는 정말 인자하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경험한다면 다윗의 고백처럼 하나님은 선하시다, 하나님은 인자하시다, 그런 고백이 나올 것입니다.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예전에는 함께 여행하는 사이라면 이제는 결혼해서 집에서 같이 사는 사이로 그러한 사이를 꿈꾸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자면 사랑하지 않는 사람과 영원히 사는 것만큼 고통스러운 것이 있을까요? 만일 하나님을 별로 사랑하지 않는데 천국에 간다면 그것은 천국은 천국이 아닐 것입니다. 천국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만이 진정으로 누릴 수 있습니다. 그것과 연관지어서 생각한다면 두 가지 계명이 있잖아요. 첫 번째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두 번째는 이웃을 사랑하고. 그 계명을 지킨 사람은, 그 계명을 요구한 것은 천국에서 마음껏 천국을 누리게 하기 위함입니다. 다윗이 그 고난의 삶을 통해서 배운 것처럼 우리도 정말 하나님에 대해서 참 오해한 것들을 벗어버리고 더 정확하게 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배움을 통해서, 공부를 통해서, 경험을 통해서, 고난을 통해서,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더 깊어지고 더 사랑하고 또 경외하고 예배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23편 본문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 선하시고 인자하신 목자 되시는 우리 하나님을 저희가 섬길 수 있는 것에 대해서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할 그 순간을 고대하며 오늘 하루하루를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